안녕하세요. 김다원입니다. 젊은 시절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고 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참 많이 허둥대며 살았습니다. 정말 힘들 땐 엄마 생각이 났습니다. 아버지가 벌에 쏘였을 때였습니다. 의식을 잃고 몸이 굳어가자 어머니는 굵은 바늘로 손가락, 발가락을 찔렀습니다. 바늘이 안 들어갔습니다. 나는 깨어나시라고 소리치며 아버지 뺨을 때리는데 어머니는 안색 하나 안 변하셨습니다. 땀 범벅이 된 아버지가 큰 숨을 내쉬었습니다. 발가락에서 피가 나온 후였습니다. 어머니가 안 계신 지금은 주변 사람에게서 내비게이션을 찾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내비게이션을 갖고 계신가요? 오늘은 가슴 속 내비게이션입니다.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가슴 속 내비게이션 김다원. 엊그제 일이었다. 그녀의 레스토랑에 갔다. 터미널 앞이라 찾기가 쉬웠다. 들어서자마자 식물원 같은 실내에 내 눈이 커졌다. 키 큰 벤저민과 아레카야자가 테이블 사이에 있었고 빨간 포인세티아와 해피트리는 발 아래도 보라는 듯 웃고 있었다. 감미롭게 흐르는 음악처럼 그녀의 삶도 부드럽게 풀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며 물었다. 레스토랑에 온 것도 충격인데 웬 식물이 이리 많아? 실내를 둘러보며 그녀가 걸어온 길을 생각했다. 그녀의 어머니는 한국 전쟁 때 남편을 잃은 미망인이었다. 빚덩이 아들 하나와 거처를 찾다가 조금 넉넉한 시골집에 몸을 의탁하였다. 얼마 가지 않아 안주인이 출산하게 되었는데 노산이어서 여러 달 사경을 헤매게 되었다. 그녀의 어머니는 정성을 다해 간호했고 주인집 여자는 병을 털고 일어났다.
그동안 바깥 주인은 손이 귀하다는 핑계로 그녀의 어머니 방을 찾았고 그들 사이에 딸이 생겼다. 그 딸이 그녀다. 그녀의 어머니는 데려온 아들과 다시 낳은 딸을 키우며 안주인과 함께 살았다. 다른 곳으로 재가하라는 친정 부모의 권유로 안주인에게 떠나겠다는 의사를 전했다. 두 사람 사이가 어떠했는지는 모르나 안주인이 골라준 남자에게 시집갔다. 아들은 다른 곳에 맡겼고 딸은 주인 여사의 딸이 되어 자랐다. 주인 여사의 품에서 자란 그녀는 결혼하고서도 살기가 팍팍했다. 작은 가게를 얻어 자파를 팔면서 새우잠을 자는 그녀의 모습을 안쓰럽게 바라본 세월이 10여 년이었다. 마침내 번듯한 상가 2층에 레스토랑을 개업했다. 나는 한 걸음에 달려갔다. 실내도 꽤 넓었다. 그녀가 음식을 앞에 두고 식물이 오게 된 이야기를 꺼냈다. 그녀의 아버지 다른 오빠가 작은 트럭에 화초를 가득 싣고 와서 잘 배치해주고 갔다고 했다. 그녀도 오빠 일이 믿기 어려운 양 자꾸 실내를 둘러보았다. 결혼 후 겨우 연결이 되어 전화 통화를 몇 번 했고 레스토랑 개업 소식을 전했더니 반가워하며 얼른 달려왔단다. 그리고 오빠와 처음 맥주 한 잔을 놓고 나눈 대화를 내게 흘렸다. 그녀가 먼저 물었단다. 오빠는 피덩이 떼어놓고 재가한 엄마가 원망스럽지 않았소? 나는 나를 놓고 간 엄마 원망 많이 하며 살았는데. 그 오빠가 웃으며 대답하더란다. 나를 세상에 나올 수 있게 해준 것만도 고마운데 무슨 원망을 해? 그리고 처음 만난 여동생에게 푸른 희망을 구석구석에 놓고 갔다. 어떻게 살아왔는지는 눈웃음으로 남기고.
그녀의 오빠를 떠올리며 요즘 유행하는 삼포시대라는 말을 생각해 보았다. 직장 포기, 결혼 포기, 출산 포기란다. 젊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대변하는 말이다. 그런데 엊그제 읽은 기사의 제목이 삼포시대라는 말이 나오는 것을 잠시 막았다. 컴플렉스가 나를 키웠다 란 제목이었다. 가난해서 열심히 일했고 공부하지 못했기에 손에서 책을 놓지 않았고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 궁리했다는 이야기였다. 그리고 마침내 전문가가 되어 세상에 이름을 떨치고 성공했다는 사람이란 소리를 듣는다는 기사였다. 기사를 생각하다 그녀가 같이 떠올랐다. 갓 낳은 딸을 업고 내 집 문을 두드리던 때가 생각나서다. 언니밖에 생각나는 사람이 없어 언니 옆에 살러 왔다고 했다. 아이도 산파를 불러 집에서 낳았다. 아이들이 자랄 때 장난감 하나 사주는 것을 못 보았다. 가게에 물건을 들일 때도 외상 없이 하느라 물건이 있어야 할 선반이 군데군데 비어있을 때가 많았다. 홀로 서야 하는 것을 잘 알기에 남에게 의지할 생각하지 않고 스스로 개척해온 것이다. 그녀의 오빠도 비슷한 삶을 살아왔기에 개업 소식에 트럭 가득 초록을 싣고 달려온 것이 아닐까. 내 품을 떠나 혼자 길을 걸어가기 시작하는 아들들이 궁금했다. 고생하지 않고 살길 바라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지만 생각을 바꿨다. 그들이 걸어가야 할 길이 있고 그 길을 스스로 찾아가길 기도한다. 넘어지는 순간에도 희망을 놓지 않기를 기도한다. 부족한 부분을 알고 노력하길 기도한다. 하나 더 바란다면 긴 인생길에서 길을 잃을 때마다 바른 길 찾아가는 내비게이션을 갖고 살아갔으면 좋겠다. 주변 사람과 따뜻하게 교류하며 갈 수 있는 내비게이션이면 더 좋겠다.
그녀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그녀의 자리에 있던 커피 향이 조용히 와서 내게 속삭였다. 무엇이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가 라고. 길가에 흔들리는 풀들을 보며 생각합니다. 나뭇가지에 그물을 치고 있는 거미를 보며 생각합니다. 그들은 주어진 길에서 묵묵히 자기 삶을 살아갑니다. 내 삶이 한 번이니 특별하다 생각했는데 자연의 일부분인 것을 안 뒤로 아주 조금 겸손해졌습니다. 소박하면 어떻고 조금 부족하면 어떻습니까? 나대로 내 길을 가면 되지 않을까요? 내 안의 내비게이션을 잘 활용하면서요. 고맙습니다. 김다원이었습니다.